모든 순간이 지옥이었어요. 살아남은 것 자체가 천운이었습니다. 살아서 와서 죽어서 나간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악명 높던 고지였어요. 칠천 발이라는 포탄을 퍼붓고 그 고지를 내주지 않고 지켰으니 정말 지금 생각해도 용감하게 싸웠다. 미안하다. 거기서 혼자 살아남아 니들을 데리고 나오지 못한 것이 천치합니다.
피로 물든 산하, 수많은 주검, 고지에서, 바다에서, 하늘에서 목숨을 바쳐 대한민국을 사수했던 호국 영령들 십칠만 오천팔백일 분. 이 땅을 지키기 위해 산화하신 한 분 한 분의 영웅들을 닮은 호국나비. 존경과 기억은 영원할 것입니다.